저그전 갈게요. 저그전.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그전을 가겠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단 맵은 투혼이고 러쉬거리가 가깝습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일꾼 계속 뽑아주시고. 오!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상대 초고수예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초고수 저그. 오, 잘하시는 분이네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이고, 에스씨 뽑아주시고 인구수 구 대 supply depot 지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어주시고 이 맨 위 에스씨비는 계속 boosting 해줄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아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렇게 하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인구수 십일 대 supply depot 지을게요. 이렇게 하고 십일 배럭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구 서플 십일 배럭 십이 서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coughs> 투혼 같은 경우는 러쉬거리가 가깝기 때문에 십이 서치에도 괜찮습니다. 다른 맵과 달라요. 이렇게 계속 해주시고 이 첫 에스씨비가 도착하는 유무에 따라서 빌드를 어떻게 갈지 결정할게요. 십오 command를 할지 십칠 command를 할지 이 친구가 도착하는 거에 따라서. 없죠? 두 번째 에스씨비 바로 출발. 여기까지 오고 없으면 내려가고 투서플 overlord 있죠? 이러면 열한 시 overlord 봤죠? 차 에스씨비를 굳이 보낼 필요 없고, 어? overlord가 다시 들어오네요. 이거는 아직 한시인지 다섯 시인지 확정을, 확신이 없다는, 확신이 없다는 건데 일단 볼게요. 많이 돌아서 나오네. command 그냥 바로 박을게요. 이거는 십이 앞마당. 드론 서치를 안 보냈나?
자, 볼게요. 이거 얘가 보냈네요. command는 안 보인 것 같아요. 십팔 가스 저글링 이 오십삼 초래요. 최적화 좋으시네요. 이거는 선 아카데미 한번 해볼게요. 선 아카데미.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에 드론을 안 보냈어요. 이러면은 좀 <coughs> 미네랄을 많이 모으겠다는 마인드거든요. 지금 저글링 두 마리. 어? 아카데미 빨리 올려주시고, 저글링이 에스씨비를 안 잡는다는 건 추천 고맙습니다.
마티우스님 추천 감사합니다.
계속 저글링을 뽑는다거든요. 제가 봤을 때 사 저글링까지 뽑았을 것 같아요. 하고 투배럭 앞마당을 봐야 돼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저글링인지 드론인지 이걸 봐야 돼요. 지금 드론 많아봤자 삼 저글링이거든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삼 마린으로 상대됩니다. 앞마당에 일꾼 보내주시고 천이백오십 정도 됐을 때 보내주시고 마린 하나 에스씨비 하나. 그쵸? 삼, 삼 저글링 맞죠? 미네랄에 다이다이 아홉 마리 붙었죠? 다이다이 다, 다 붙여주세요. 이거 지금 저글링 왔다는 건 overlord를 셋시로 보냈다는 거거든요. 셋시로 출발하세요 그냥. 그 지금 앞에 저글링이 없어서 본진으로 뺐을 가능성이 높아요. 아카데미 완성되면 stim up 눌러주고 메딕 찍고, 그쵸? 이러고 스캔 달아주시고 얘 좀 빼주시고. 드론 계속 나오는 거 봤죠? Overlord 잡았죠? 이러고 삼 barracks까지 늘릴게요. 메딕도 세 개, 가스 올라가죠? 드론 계속 나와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운영 간다는 거죠. 그쵸? 뭐 오면은 맞짱 뜨면 돼요. 살짝 피해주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발업이 아직까지 안 됐거든요 지금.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어딘가에 멀티를 폈을 가능성이 높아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러고 삼 barrack 늘리고 엠베. 발업이 됐네요. 됐죠? 그쵸, 오케이. 일단 대기. 지금 투스캔 달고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저글링 좀 나왔거든요.
연구 완료.
사업 찍고 가스 빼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이거는 마린을 좀 압박을 할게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지금 저글링 좀 나왔기 때문에 천천히 할게요. 천천히. 급할 필요가 없어요. 이렇게 하고 서플 안 막히게 하나 더 지어주시고.
부속 건물 완성.
괜찮아요. 스캔 찍지 마세요.
부속 건물 완성.
공업 찍어주시고 홀드, 홀드 해놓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괜찮아요. 안, 안 먹혀요. 안 먹혀. 하고 터렛 딱 두 개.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일단 두 개 지어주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에 세 마리만 stim 빨아서 달려와서 딱 때려주시고. 괜찮아요. 본진에도 터렛 하나, barrack 쪽에도 터렛 하나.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스캔. 뮤탈 나왔을 거예요. 나왔죠? 터렛이 좀 늦었는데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사업 되기 전까지 뮤탈이랑 싸우지 마세요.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아이고, stim을 다 빨아버렸네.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앞마당 스캔. Sunken 없죠? 이건 좀 압박 나가야 돼요. 사업 됐어요 지금. 사업 되면 가스 두 마리 붙여주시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팩토리 돌릴 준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유인.
즉시 가겠습니다.
아, 이게 안 잡히네. 지금 이거 배럭스 늘려주시고 팩토리 먼저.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체력 일 남은 거 보셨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어택 찍어서 잡히게끔.
미네랄이 부족합니다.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돈 남으면 배럭스 눌러주세요. 두 마리 잡혔죠?
호출하신 분, 어디가 아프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마린 가세요 이거는. 터렛 그냥 더 지어주세요 이건.
호출하신 분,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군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마린 그냥 뛰세요 이거는.
제가 갑니다.
마린 뛰세요 이거는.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고 추가 타도 바로 뛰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 마린이 사실 먹히면 안 되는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어디가 아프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제가 갑니다.
이러고 터렛을 더 깔아줘야 돼요 지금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대 지금 거의 올인 됐거든요. 터렛 더 깔으세요 지금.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쵸? 추가 멀티에
어디가 아프세요? 호출하신 분,
점사. 뮤탈 하나도 안 죽었네?
호출하신 분, 아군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대 약간 올인 됐거든요. 터렛 좀 더 지어줘야 돼요 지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고 마린 네 마리만 빼주시고 터렛 더 지어줘야 돼요 지금 이거.
알겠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저 상대 올인이에요 지금. 테크 없어요.
알겠습니다.
Starport 올려주면서 터렛 세 개씩.
호출하신 분, 준비됐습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안 오네요. 이러면은 본진 털어주고 퀸즈 네스트 공업 됐죠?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아이고,
가고 있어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거는 천천히 해야 돼요 지금은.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그렇게까지 제가 유리하진 않아요 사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마린 두 마리 정도만 살짝 뺄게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것도 센스있게.
호출하신 분, 제가 갑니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아, 까비. 이거는 발키리보다는 그냥 vessel tech를 탈게요 이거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호출하신 분,
아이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리고 리페어 준비, 리페어 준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러고 두 마리 빼는 걸로 stim 빨아서 또 드론 잡아주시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호출하신 분.
이거는 마린이 뮤탈이 지금 많이 터렛이랑 많이 두들겨 맞았기 때문에 열, 열, 바로 압박 갈게요. 이거는 뭐 두 개 졌어? two star 올려주시고 벙커 뒤치기 대비 벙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스캔. 드론이랑 뮤탈 나오죠? 이러면은 이거 한번 뭉쳐서 다시 갈게요. 뒤치기 대비 벙커 지어주시고 돈 남으니까 barracks 하나 더 추가. 아이고, 저까지 지어버렸네. 서플 지어주시고 이건 마린컨도 잘 해야 돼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vessel 찍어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아이고, 나이스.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건 저그가 드론을 못 재게끔 계속 해야 돼요. 제가 봤을 때는. 정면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이건 모아서.
어디가 아프세요?
지금 뮤탈을 많이 찍었거든요, 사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리고 vessel이 육십, 칠십 퍼센트 찍혔을 때 이레디업 찍으면 돼요.
호출하신 분, 호출하신 분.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지금 한번 찍을게요, 그냥 지금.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그쵸, 그쵸. 아, 근데 왜 이렇게 안 잡히냐, 뭔가 느낌이.
준비됐습니다. 호출하신 분.
어이구, 잠깐 딴 데 본 사이에 뮤짤 당했네요.
어디가 아프세요? 알겠습니다.
이건 잃지 마세요. 이러고 투엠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제 lurker 지금 나오고 있을 거거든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하이브 확인. 이제 하이브 완성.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뮤탈 계속 나오죠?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빼세요. 빼세요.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는 vessel 이레디 딱 되면은 정면 들어갈 거예요. 그쵸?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sunken 없죠?
어디가 아프세요?
이건 정면 들어갈 거예요. 정면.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일단 좀 뭉쳐놓을게요. 병력 두 부대씩. 점사. 대기.
업그레이드 완료.
이레디가 딱 안 됐네.
준비됐습니다.
대기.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거 정면 갈 거예요.
어디가 아프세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서플 지어주시고 공이.
즉시 가겠습니다.
공방 일업 됐죠? 공방 일업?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괜찮아요. 뮤탈 없어서 괜찮아요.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가고 있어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괜찮아요. 정면 가면 돼요. 스캔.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lurker 이거밖에 없죠?
즉시 가겠습니다. 제가 갑니다. 상태와 증상을 자세히 말하세요.
추가 딱 보내주시고
어디가 아프세요?
이거는 센스있게 한 마리 빼서 defensive. 이거 몸빵 세우면서,
호출하신 분,
그쵸? 이거 몸빵 세우면서 어택.
가고 있어요.
메딕이 왜 이렇게 왔니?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게임 끝났죠?
치료가 필요하십니까?
이러고 커널 부숴주시고 지지. 뿌이. 안 어렵죠? 상대가 아이고
제가 갑니다. 호출하신
상대가 뮤탈 계속 찍는 거 봤고, 정면에 sunken 없는 거 봤고, 뭐 언덕에 lurker 있을 거 예상했고, defensive로 빵 뚫어버리는. 저그전 안 어렵죠?